오늘은 일주일 내내 멸치볶음만 먹게 되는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먼저 잔멸치 백 그램을 준비하세요. 그리고 중불에서 일, 이 분 정도 살짝 볶아줍니다. 이렇게 미리 볶아야 비린맛과 수분이 날아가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볶은 멸치는 소쿠리에 담아 부스러기를 터세요. 그리고 멸치를 펼쳐 식혀줍니다. 그래야 볶을 때 멸치가 타지 않아 좋아요. 설탕 반 스푼, 간장 한 스푼, 청주 반 스푼, 맛술 반 스푼, 물엿 하나 반 스푼을 넣으세요. 그리고 양념장을 잘 섞어 준비합니다. 마늘 두 알은 채 썰어 준비하세요. 붉은 고추 반 개와 청양고추 한 개는 송송 썰어주세요. 씨를 털어 사용하면 깔끔하고 맛있어요. 두툼한 웍팬에서 중불로 데우세요. 식용유를 약간 두르세요. 마늘을 넣고 삼십 초간 볶아줍니다. 그러면 마늘향이 미리 입혀져 더욱 향긋하고 맛있어요. 양념장을 넣어주세요. 바글바글 끓여줍니다. 한번 볶은 잔멸치를 넣고 볶으세요. 양념장이 쏙쏙 배도록 계속 저어가며 볶으세요. 간이 잘 배었다면 이때 마요네즈 한 스푼을 넣으세요. 고추를 넣고 함께 볶아줍니다. 마요네즈가 함께 들어가면 식감이 더욱 부드럽고 고소함이 살아나서 일주일 내내 먹어도 맛있는 멸치볶음이 된답니다. 불을 끄고 후추 조금, 참기름 한 스푼, 깨 삼분의 이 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좋아요와 친구분들께 공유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